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팔, 구, 삼십. 다 숨었어?
어.
있네, 저기.
다람쥐 있다.
어디, 어디, 어디.
저기, 저기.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빨리.
그리 말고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어디로?
아, 아, 또 없구나. 아, 아, 돌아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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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. 돌아와, 조심히 돌아와, 준전아. 다친다.
여기 다 길이 있는데?
귀엽다.
와, 나 좀.
이제 봐봐. 저, 이거, 이거만 먹고 있어. 씨 먹고 있어. 엄청 웃기다.
어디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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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어디?
보이지? 저기, 저기.
아니.
뭐야? 뭐야? 일단 이거네. 어디지, 어디지? 응, 도망갈 준비하고 있다. 도망갈 준비하고 있다. 잠시 있어봐. 가만, 가만 있어봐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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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씨 물고 있다. 씨 물고 있다. 씨 안 물고 있다. 그럼 손, 손 놔봐. 가지마, 가지마. 어디 갔나? 아, 놓쳤다.